비오는 오후, 황갑춘. 오후에도 비가 온다. 오늘처럼 하염없이 온종일 비가 내리면 보고 싶은 그대가 나에게로 올 것 같다. 빗속을 둘이서 우산 하나 받쳐들고 발맞춰 산보를 하다 고즈넉한 찻집에 들러 따뜻한 차를 마시리라. 세상만사 접어두고 빗방울 떨어지는 낙수소리 들으면서 저녁때가 찾아옴도 배고픔도 잊으리라. 어둠이 짙게 깔려오고 헤어질 시간임을 서로가 알면서도 애틋한 감정 접어둔 채 끝없는 소담 이으리라. 끝없는 소담 이으리라.